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여권으로부터 집중적인 공격을 받고 있는 윤석열 총장에 대한 보수 야권 지지층의 지지가 절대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로써 현재로선 특별히 떠오르는 차기 대선 주자가 없는 보수 야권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의 야권 차기 대선 주자로서의 가능성에 힘이 실리는 모습입니다. 이십사일 여론조사기관 리얼미터에 의하면 오마이뉴스 의뢰로 윤 총장의 직무 수행도를 조사한 결과 잘하고 있다는 긍정평가는 사십오 점 오 퍼센트로 잘 못하고 있다는 부정평가는 사십오 점 육 퍼센트로 팽팽하게 나타났습니다. 윤 총장이 여권으로부터 집중적인 의혹 제기를 받고 있는 것이 알려져 있는 상황에서 또 지난 총선에서 여권이 압승해 정치 지형이 여권으로 쏠려 있는 가운데서 그리고 친여 성향 매체가 실시한 여론조사라는 점에서 윤 총장에 대한 긍부정 평가가 이렇게 거의 동일하게 나타났다는 것은 정치적으로 과반의 국민들이 윤 총장을 지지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또 과반의 국민들이 현재의 문재인 정권의 검찰개혁이란 미명하에 이루어지고 있는 검찰 압박에 대해 비판적인 의견이라는 것을 시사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분석은 국내 각 정당 지지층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 결과를 통해서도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지지정당별로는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의 칠십이 점 공 퍼센트, 정의당 지지층의 칠십칠 점 사 퍼센트는 윤 총장에 대해 부정평가한 반면 미래통합당 지지층은 무려 팔십삼 점 구 퍼센트, 무당층은 육십오 점 공 퍼센트가 윤 총장을 긍정평가했습니다. 즉 현 여권 지지층에선 다수가 윤 총장에 대해 부정평가를, 보수 야권 지지층에선 역시 다수가 윤 총장을 지지하고 있음이 드러난 것으로, 이는 윤 총장에 대한 평가는 이미 단순히 한 독립기관장에 대한 평가의 차원을 넘어 정치적으로 진영 대결의 성격을 띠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평가 결과에 대해 일각에선 중립적이어야 할 검찰총장에 대한 평가가 찬반이 팽팽하게 나뉜 자체가 윤 총장이 어느 한쪽의 정치성을 띠고 있는 것이란 비판을 제기할 수 있으나, 그러한 비판은 윤 총장이 받아야 할 비판이라기보다는 권력 부패를 감시하는 독립사정기관장의 업무 수행에 대해 그간 자신들 정권에 대한 배신 행위로 인식하고 또 정치적 이해관계의 잣대를 들이대려 하는 집권 세력의 인식과 행태가 이러한 양분된 결과를 초래한 보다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지난해 유월 조사와 비교했을 때 윤 총장 지명에 대해 당시 민주당과 정의당 지지층, 진보 중도층에서는 긍정평가가 많았고 한국당, 바른미래당 지지층, 보수층에선 윤 총장에 대해 부정평가가 많았던 것이 이번에 뒤집힌 것입니다. 이번 조사에선 집권 세력에게선 부정평가가, 보수 야권에게선 긍정평가가 높게 나타난 것은 윤 총장이 권력 불법과 부패 감시 관련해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도 평가했듯이 이전 정권 때와 일관된 입장을 보여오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바로 이러한 스탠스가 이번 조사와 같은 정치적으로 양분된 결과로 나타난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자체를 윤 총장의 탓으로 돌리는 것은 적절치 않은 것입니다. 이십사일 발표된 또 하나의 여론조사인 데일리안과 알엔서치의 윤 총장 사퇴 여부를 물은 조사 결과도 국내 정치 지형과 연결된 시사점을 주고 있습니다. 이 조사에 따르면 여권이 제기한 윤석열 사퇴 주장에 대해 반대한다는 응답이 사십사 점 공 퍼센트로 다수를 점했고 찬성한다는 삼십팔 점 구 퍼센트에 머물렀는데, 응답자의 정치 성향별로 보면 스스로 자신의 정치 성향을 보수라 밝힌 응답층에선 윤 총장 사퇴 반대가 육십 점 일 퍼센트로 찬성 삼십 점 칠 퍼센트를 크게 압도했고, 중도 보수층에서도 윤 총장 사퇴 반대 오십육 점 팔 퍼센트, 찬성 삼십일 점 사 퍼센트로 반대 응답이 크게 높았습니다. 반면 진보층에선 사퇴 찬성이 사십칠 점 칠 퍼센트로 반대 삼십삼 점 팔 퍼센트를 앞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민주당 대표 이해찬이 윤석열 총장에 대한 공격을 자제하라는 함구령을 내린 가운데 국회 법사위에서 여당 의원들이 윤석열 총장에 대한 공격이 계속되고 있는 것은 잠재적 야권 대선 후보군 중 한 명으로까지 큰 윤 총장에 대한 부정적 측면을 부각시키면서 불필요하게 그의 몸값을 높여주는 일은 하지 않겠다는 전략적으로 계산된 행보로 보였으나 이십삼 일 하루 동안에 나타난 여당 소속 의원들의 개별 행동을 봤을 때 이해찬의 함구령이 과연 민주당 정권의 진짜 속내였는가에 대해 의구심을 갖게 합니다. 이십삼 일 하루에만도 민주당의 백혜련, 박주민 의원 등은 라디오에 출연해 개인적 의견임을 전제로 윤 총장에 대한 각종 비판을 이어갔고, 김두관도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윤 총장에 대한 모욕적 발언을 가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봤을 때 이해찬의 함구령은 당 소속 의원들에게 절대 함구령이라기보다는 일종의 요령 있게 윤 총장을 공격하라는 일종의 치고 빠지기식의 주문을 한 것이란 해석도 가능합니다. 이번 데일리안과 알엔서치 여론조사에서 문재인의 국정수행 지지도는 사 일삼 총선 이후 처음으로 사십 퍼센트대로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문재인 국정수행 긍정평가는 전주 대비 사 점 팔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사십구 점 일 퍼센트였고 부정평가는 전주 사십일 점 사 퍼센트보다 삼 점 삼 퍼센트포인트 오른 사십사 점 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긍정평가와 부정평가의 격차는 사 점 사 퍼센트포인트로 좁혀졌습니다. 문정권에 잠시 과도하게 쏠렸던 민심이 시간이 지나고 문정권의 국정 실체가 드러나면서 제자리를 찾아가기 위한 요동이 시작된 조짐입니다. 사 일오 총선 이후 고공행진을 하던 문정권의 지지도는 거대 의석을 과신한 오만함과 윤 총장과 사법부 재판 결과 흔들기, 대북정책 망신 등이 겹치면서 빠르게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양상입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방송 공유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